여러분들이 드시는 오메가3 포장을 뜯어보지 않고서는 절대 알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징어 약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드시는 오메가3가 괜찮은 제품인지 확인하는 방법 알려드릴 것입니다. 어려운 이야기는 최대한 안 하겠습니다. 댓글이나 이메일로 본인이 드시고 있는 오메가3가 좋은 것인지 아닌지 문의가 많은데요. 워낙 시중에 깔린 제품들이 많아서 제가 그것을 다 일일이 알려드릴 수가 없으니 여러분들이 직접 알 수 있는 방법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RTG라고 쓰여있는 오메가3가 가장 진화된 방식의 오메가3입니다. 그만큼 가격이 좀 더 비싼 편입니다. RTG라고 쓰여있는 제품을 선택하시는 것이 가장 좋고요. 그런다고 예전 오메가3가 무조건 나쁘다는 것은 아닙니다. 건강보험공단에서 중성지방 환자들에게 처방전으로 나가는 오메가3인 오마코도 RTG 폼이 아닙니다. 9세대 EE 폼인데도 불구하고 중성지방 수치 잘 낮춰요. 두 번째로는 순도가 높은 제품을 고르시는 것이 좋은데요. 요즘 나오는 제품들은 거의 다 순도가 높습니다. 제품들 보시면 1일 섭취량에 1캡슐이라고 쓰여 있으면 대부분 순도는 높은 편입니다. EPA와 DHA 합이라는 항목이 900만 넘어도 좋은 제품인데요. 높으면 높을수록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사실 요즘 여러분들이 드시는 제품들은 포장에 적힌 것만 봐도 대부분 어느 정도 기준은 다 통과한 제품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드시는 오메가3 포장을 뜯어보지 않고서는 절대 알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걸 알려드릴 거예요. 바로 산패도입니다. 오메가3 산패도 검사를 할 때 1차 산패도와 2차 산패도가 있습니다. 1차 산패도는 PV, Peroxide Value, 그리고 2차 산패도는 AV, Adult, 아니 Amicidin Value라고 합니다. 이 두 가지 산패도는 실험실에서 확인을 해야 하는데요. PV 값은 5에서 10 정도, AV 값은 30이나 20 이하로 나오면 괜찮다 수준입니다. 그런데 이 산패도는 제품에 고지할 의무가 없습니다. 그래서 포장을 아무리 봐도 산패도에 대한 이야기는 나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걸 어느 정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오메가3 뭐로 만들죠? 생선으로 만들죠? 낚싯배에서 바로 고기를 잡아 회로 드셔보신 분 계실까요? 맛있죠? 반면에 생선이 죽은 다음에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산패가 시작되면서 냄새가 나겠죠. 이게 바로 2차 산패입니다. 오메가3의 2차 산패도에서 산패도 값이 높아질수록 특유의 생선 비린내가 납니다. 이 2차 산패도를 확인하는 방법을 지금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드시는 제품을 집어서 이렇게 입에 넣고 어금니로 깨물어서 드셔보세요. 산패도가 낮은 제품일수록 비린내가 나지 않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렇게 맛있진 않습니다. 그리고 사람마다 미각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특정 제품이 비리다, 비리지 않다 절대적인 기준으로 판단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 비린 정도는 여러 제품들을 비교하면 그 차이를 확연하게 알 수 있는데요. 보통 이게 가격과 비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방금 제가 터뜨려서 먹은 이 제품이 한 달분에 3만원짜리 오메가3였고요. 지금 먹어볼 제품은 한 달분에 만원짜리 제품입니다.
여러분들 각자 집에 있는 제품 열어서 이빨로 깨물어서 터뜨려 드셔보세요. 물론 제가 처음 먹은 신선한 제품도 개봉하고 오랫동안 놔두면 냄새가 납니다. 그래서 오메가3는 개봉하고 2달 안에 다 드셔야 합니다. 그리고 또 냄새가 난다고 해서 무조건 약효가 떨어진다는 말은 아니에요. 냄새는 산패도의 기준이지 효과를 가르는 기준은 아닙니다. 제가 드리고자 하는 말은 이왕 드시는 거 냄새 덜 나는 신선한 제품으로 드시는 것이 낫지 않겠습니까? 이걸 알아보는 방법은 직접 해보시는 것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 댁에 있는 오메가3를 터트려서 드셔보시고 만약 냄새가 너무 심해서 못 먹겠다 싶으시면 다음번에 드실 때는 냄새 덜 나는 제품으로 드셔보세요. 입에서 터트리는 것이 너무 역할까봐 걱정되시는 분들은 종이컵에 넣고 바늘로 톡 따서 기름을 짠 다음 살짝만 맛봐보세요. 여러분들의 오메가3는 어땠는지 댓글로 결과를 알려주세요. 그리고 참고로 냄새가 덜 나는 이 제품은 NQNA라는 회사에서 나온 RT드림이라는 오메가3입니다. 광고나 협찬 이런 거 아닌 거 잘 아시죠?